충남도가 노동복지 격차를 완화하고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도내 5개 시군 또 중소기업과 함께 더 행복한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 제2호와 3호 설립했습니다.
네, 충남도 이원복 노동정책팀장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노동정책팀장 이원복입니다.
예, 먼저 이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이 어떤 건가요?
네, 더 행복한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은 국내외 경기 침체와 경쟁 심화 등의 영향으로 기업 규모와 고용 형태별 임금 및 복지 수준의 차등이 두드러지는 노동시장 양극화 현상에 따라 도내 중소기업 노동자의 복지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마련한 것인데요. 지역 단위 공동근로복지기금은 지역 복지정책의 하나로 중소기업들이 모여 복지기금 법인을 설립하면 대기업이나 지방자치단체가 출연하고 여기에 정부가 복지기금을 지원하는 형태로 2019년 공동근로복지기금 활성화 대책에 의해 지방자치단체의 참여를 촉진하고 확산하고자 추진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지난해 5월 더 행복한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 1호를 설립해 17개 기업 직원 397명에게 1인당 80만 원씩 지역 상품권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네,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 지난해 1호에 이어서 최근에 2, 3호가 설립됐다고 하죠. 이 내용도 자세히 짚어주시겠어요?
네, 3월 30일 도내 5개 시군 및 중소기업과 함께 더 행복한 충남 공동근로복지기금 2호 3호 법인 설립총회를 개최했는데요. 이날 참여한 기관은 우리 충청남도와 공주시, 보령시, 아산시, 그리고 태안군과 서천군 등 도내 5개 시군과 70개 중소기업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번에 설립한 제2호 3호 기금은 70개 중소기업 노동자의 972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 2026년까지 5년간에 걸쳐 국비 38억 원과 지방비 18억 원, 중소기업 20억 원 등 총 76억 원의 출연금을 바탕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법인은 올 추석부터 70개 기업 직원 972명에게 1인당 80만 원의 복지기금을 지역 상품권으로 지급할 계획이고요. 내년부터는 설과 추석에 각각 40만 원과 노동절에 20만 원 등 총 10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네, 이번 이 기금 운영을 통해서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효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우선 법인 설립에 참여한 기업의 노동자는 매년 100만 원 상당의 복지비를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 중소기업 노동자의 소득이 증가하게 될 거고요. 작년 1호에 이어 올해 2호 3호 법인을 설립으로 공동근로복지기금의 폭과 깊이를 더하고 기업복지를 넘어 지역복지를 통한 혁신주도형 동반성장 문화 형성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히 복지법인을 통해 중소기업 간의 협력이 증진되고 대기업과의 소득 격차를 줄이는 효과가 있을 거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대기업과 함께 참여와 협력을 좀 이끌어내고 시군과 함께하는 적극적인 노동정책을 좀 만들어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충남도 노동정책팀 이원복 팀장이었습니다.